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200만 원입니다. All New SM7 2.5 RE 모델이야. RE가 제일 좋은 거라서 썬루프까지 다 있어. 사고는 보수 앞에 휀다. 근데 이분이 누구냐면 우리 그 아산에서 하이리무진 1690만 원짜리 찍으신 분 있잖아. 그 사장님이 아산에서 삼겹살집 하시거든. 근데 그 삼겹살집 그 사장님이 다시 또 사모님 차 바꿔주셨어. 그래서 QM6를 갖다 드리고 이거를 매입을 해왔는데 21만 킬로야. 21만 킬로에 2012년식 정상 썬루프 있고, 근데 상태가 다 좋아. 엄청 좋았어. 그리고 보스 스피커 들어가 있고 타이어 뒤에 40% 이상 남았고, 와, 드럼은 새 거예요. 브레이크는 60% 정도, 뒤에는 앞 타이어는 더 많이 남았는데 앞 타이어 80% 정도 남았고, 디스크 괜찮고 앞 브레이크 패드는 아예 새 겁니다. 그리고 RE 모델이어서 A 들어갔고, 한 가지 흠 요게 크롬 이 되면 이렇게 올라왔다 쭉 내려가. 이게 한 가지 고질. 근데 이거는 수리를 하면은 금액이 올라가서 할 순 없고 그냥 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괜찮아요. 기스도 없고 잘 타셨어 차를. 아, 삼성차는 시동 걸려 있으면 이렇게 안 되더라. 맞아. 그래도 제일 큰 차니까 엄청 넓지. 그리고 밑에 이런 것도 삼성 걸로 깔아 놓으셨네. 그러니까 오히려 훨씬 깨끗하겠지. 요렇게 2012년 정상 모델이고요. 사고는 보조석 앞에 휀다 하나 있습니다. 키로수는 21만, 아쉽게도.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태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이 차를 사모님이 타셔가지고 사장님께서 웬만한 거 수리를 다 하셨대. 그래서 나도 보통 그렇게 하거든. 그래서 상태는 굉장히 좋으니까 직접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거예요. 지금 시동 걸려 있는데 진짜 되게 조용해요. 그러니까 상태는 완전 최상급이에요. 한번 직접 와서 보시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 금액은 200만 원입니다. 이 차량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언제 저희 카폴레옹 전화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많고 연식이 짧고 키로수가 짧고 사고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다 매입하니까 저한테 한 번씩만 꼭 전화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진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